선수를 속이면서 좀 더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냈을 때 있었던 조일장, 김정우와 조일장, 조일장과 김정우 선수의 대결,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최종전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Fight! K T Giga Internet, A S L Season four.
최종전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저그 김정우 선수예요. 승자전에서 임홍규 선수에게 덜미 잡히면서 지금 내려왔고요. 노란색은 조일장 선수입니다. 이영한 선수를 잡고 복수할 수 있는 기회를 얻어냈어요. 임홍규 선수가 일 위를 차지하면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실검 순위에 올랐어요. 네.
예, 그만큼 또 임홍규 선수의 또 이 개인 방송 시청자분들이 엄청 많지 않습니까?
어. 네네네.
예, 그래서 오늘 아, 만약에 광탈을 하게 된다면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이 안티적인 그런 자세로 임홍규 선수를 공격했을 텐데 이건 그분들의 그 할 말 없게 만들었어요.
어. 네.
와, 엄청났습니다, 임홍규.
그렇죠. 채팅방을 보고 나서 저도 실검 조회를 해보니까 에이에스엘과 이렇게 임홍규 선수가 올라와 있었죠?
네. 그렇게 이제 본인의 이미지를 좋게 바꾸어가는 것, 예, 그런 재미가 또 리그 안에서 있죠.
오. 네.
예, 본인의 노력에 대한 결과이니까 아주 기쁘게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여러 가지 퍼포먼스를 취하면서 자신감을 보여준 임홍규 선수의 결과 참 좋았습니다.
네.
그 뒤를 이을 선수가 지금 누가 될지.
네.
예, 자, spawning pool을 위해서
어.
네.
자, 모으고 있죠, 조일장.
네. 여기서 spawning pool.
예, 구드론.
조일장 선수 spawning pool 타이밍이 조금 더 빠르고요.
예, overlord는 서로 간에 지금은 교차했고요.
네. 자, 여기는 이제 오버가 나온 이후에 드론 추가로 덮어봐요.
예.
십일까지.
자, 여기서 무난하게 spawning pool을 짓는 것이 아, 결국 최선의 판단으로,
네.
네.
예, 최선의
과감한,
여기 더 가나요? 더 가나요?
판단으로
더 가나요? 오, 이번에는
갑니다.
음,
예, 십이 앞을 준비하고 있어요.
예. 예, 이게 한 중중 강으로 나가는 거거든요.
예.
조일장 선수는 십이
음.
네.
풀만 계속 하다가 갑작스럽게 강한 카드를 꺼내 드는 건데 이게 또 이 서로 원서치가 된 상황이라 이게 서치가 안 된 상황이라면 저글링들이 헤매거나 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시간이 끌리거나 하는 경우.
예, 좀 그런 변수가 발생돼야 되는데 김정우 선수는 좀 머리가 많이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자, 이번에 십이 앞마당을 좀 선택을 했는데 조일장 선수 spawning pool 타이밍이 빠르거든요.
예. 예, 두 번째 overlord를 일단 숨기려고 최, 최대한 노력을 하죠. 아무래도 이 가장 배를 불리운 아, 빌드를 선택했으니까요.
네.
구드론에 지금은 발업까지
어?
가거든요.
내려가는 거 지금 확인하죠.
배짱 있게 이제 그 마지막 경기도 플레이를 해가면서 어찌됐든 간에 막아내기만 하면은 먼저 hatchery를 펼친 쪽이 유리해지는 거는 맞죠.
예.
음.
예, 그거는 변함없는 진리이긴 하죠. 예, 그러나 이제 이런 식으로 서치가 빨리 되고, 예, 그리고 이제 저글링이 이제 뛰었을 때
예. 예.
변수가 없을 때는 열 번 중 아홉 번 정도는 거의 끝났거든요.
과연 어, 네. 네.
네. 자, 뜹니다. 해처리가 지금 완성 직전이고요.
네.
네.
먼저 가서 지금 두드리고 있어요.
파괴가 돼도 문제고 취소를 해도 문제라는 상황이라서요.
예.
그래서 네.
드론까지 동원하고 있습니다. 시간 끄나 하나.
아, 뒤로 빠졌어야 되는데 살짝 빠지는 게 좋지 않았고요.
예.
결국은 조금 손해를 본다고 할지라도 앞마당 쪽에 있는 larva와 그다음에 본진 안쪽에 있는 어떤 그 정을 larva를 활용을 해서 드론만 충실히 잡아야 됩니다.
네.
지금은 예,
예.
그렇죠.
자, 비비기!
앞마당 때리는 것도 좋고
비벼주, 비벼주고, 돌려주고, 비벼주고,
예.
네.
돌려주고, 비벼주고.
그렇죠. 조일장 선수가 앞마당도 때려주고 비비는 드론들 잡아주고 발업도 됐어요.
예, 비비고. 자, 올라 발업 됐어요.
예.
발업 됐어요.
발업도 발업도 됐어요.
자, 이번에.
예. 자, 드론들이 저글링들과 함쳐, 힘을 합쳐서 지금 잘 싸워줘야 되는데.
네, 조일장은 여기서 피해 더 입혀야죠.
그렇죠. 네. speed up이 된 상태에서 저글링이 계속 오고 저글링 숫자는 계속 불어나거든요.
네.
이쪽은 드론이 결국은 나와서 일을 못한 이런 부분들도 예, 있고요.
예. 네.
네. 자, 들어가서 여기서 살아남습니다.
아,
또 와요, 또 와요, 또
아,
발업의 차이 때문에,
와요, 또 와요.
다시
발업 차이
아,
저글링들이
무너집니다. 드론이 무너지면 희망이 사라지는 거예요.
김정우!
네.
자, 안개, 안개 물어뜯고 있는 상황이고, 어떻게든, 어떻게든 뽑아내면서 드론 피해 최소화하고.
하나 지금 예, 네. 저글링들 다시 두 기가 더 왔습니다.
네.
예, 지금 드론들이 거의 뭐 초토화당했거든요.
결,
예.
예, 결국 앞마당은 포기를 해야 되는 이런 상태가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추가적으로 지금 저글링이 더 오는 데다가 그냥 아주 눈 딱 감고 hatchery만 때리는 게 아니라 드론도 충실하게 잘 잡아줬기 때문에 지금 상대방의 본진 안쪽에서의 어떤 자원 상태라든가 저글링 싸움도 조일장 선수가 그냥 또 이기는 상황입니다.
네. 아. 네, 이 복수하는데 성공하는 그림.
예. 모든 부분에서 밀립니다.
네.
드론, 저글링, 테크,
네. 그렇죠. 인구수는 거의 두 배째.
제재!
체제
지제.
구하라. 자, 이 승부를 띄운 조일장 선수 상대방의 배를 불 준비하는 그 상황에서 경기를 끝내버렸어요.
네, 뭔가 무난함 그리고 이제 상대방에게 어, 그 과감하지 않은 이런 그 어, 도전들 그리고 예, 무난한 선택 예, 이런 것들이 김정우 선수 잘 안 어울리는 이런 옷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안정성을 꾀해야 될 만한 시점이었고 아, 조일장 선수 같은 경우는 그런 안정성보다도 과감하게 달려드는 예, 운영적인 것보다도 조금.